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 예수님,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세례자 요한 출생 예고에 관한 내용입니다. 즈카리야는 늙은 나이가 되도록 아이가 없었습니다. 즈카리야가 주님의 성소에서 분향할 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납니다. 천사는 즈카리야에게 엘리사벳을 통해 아들을 낳아줄 것이고 그 아기는 엘리야의 영과 힘을 지니고 사람들을 하느님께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예고해 줍니다. 천사의 말을 듣고 즈카리야는 대답합니다. 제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공동 번역 성경의 표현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무엇을 보고 그런 일을 믿으라는 말씀입니까? 즈카리야는 하느님의 뜻을 들었지만 믿을 수 있는 무엇인가를 청하고 있었습니다. 즈카리야는 천사에게 믿을 수 있는 표징을 요구합니다. 그러자 즈카리야는 곧 벙어리가 됩니다. 벙어리가 된 것은 벌이기도 했고 하느님께서 즈카리야에게 주신 표징이기도 했습니다. 복음을 통해 즈카리야의 의심과 벙어리가 된 표징을 볼 수 있었습니다. 즈카리야의 의심하는 마음은 즈카리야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의심에서 믿음의 신앙으로 나아가는 이야기를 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탈리아의 볼세나의 성체 기적 이야기입니다. 이탈리아의 로마에서 피렌체를 향해 백 킬로미터 정도 가면 푸른 포도밭에 둘러싸인 작은 도시 오르비에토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곳에 위치한 오르비에토 대성당은 볼세나의 기적을 기리기 위해 천이백구십 년도부터 삼백 년 동안 성당을 지었습니다. 볼세나의 성체 기적 일화는 천이백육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프라하의 베드로 신부는 평소 매일 영하는 제병과 포도주가 과연 그리스도의 몸과 피일까라는 의구심으로 괴로워하다가 일 년간 로마로 성지순례를 떠났습니다. 베드로 사도의 무덤을 찾아 흔들리는 신앙을 추스르기 위해서였습니다. 순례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오르비에토에서 멀지 않은 볼세나의 산타 크리스티나 성당에서 미사를 집전하던 중 또다시 시험에 들었습니다. 이 성체와 성혈이 정말 그리스도의 몸과 피일까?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그분이 맞는가? 미사 내내 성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현존에 대해 갈등하던 그는 성찬의 전례 도중 깜짝 놀랐습니다. 성체에서 피가 뚝뚝 흘러내렸기 때문입니다. 성체에서 흘러내린 피는 사제의 손가락을 적시고 성체포와 제대 위로 떨어졌습니다. 베드로 신부는 속내를 들킬 것 같다 처음에는 피를 감추려고 했으나 곧 미사를 중단하고 우르바노 사 세 교황을 찾았습니다. 진상조사 결과 사실임이 밝혀지자 교황은 피를 흘린 성체와 피가 묻은 성체포를 오르비에토로 모셔오도록 했습니다. 이어 성체를 공경하는 날로 성체 성혈 대축일을 제정했습니다. 지금도 오르비에토 대성당에 가면 기적의 성체포를 볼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볼세나의 기적을 통해 의심하는 사제에게 믿을 수 있는 성체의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이를 통해 팔백 년이 지난 오늘의 우리도 다시금 성체를 참으로 예수님의 몸과 피임을 믿게 됩니다. 다음으로 불확실함 안에서 고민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수도원 입회를 준비할 때는 믿음이 가장 필요한 때였습니다. 저는 수도원 입회를 준비한 기간이 이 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준비하는 동안에 저희 마음 안에서는 주님께서는 제게 수도성서의 길을 원하시나 원하신다면 어떤 수도원에 가길 원하실까라는 고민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묵주 기도로 구일 기도를 하면서 성모님께서 이끌어 주시길 바랐습니다. 분명히 도와주시고 알려주신다는 믿음이 있기도 했지만 어느 날은 불확실함과 걱정의 시간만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 수녀님과 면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녀님은 제게 가브리엘 천사처럼 식별할 수 있는 도움을 주셨습니다. 저는 그 도움으로 복자 수도원에 입회할 수 있었고 지금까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의심하고 힘들었지만 도와주실 거라는 믿음 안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즈카리야처럼 의심하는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즈카리야에게 벙어리가 되는 표징을 보이시어 그가 벙어리로 지내는 동안 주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준비의 시간을 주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당신께서 원하시는 때에 이를 때까지 참고 기다린다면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구할 시간과 방법을 아시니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느님께 맡겨드려야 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느님 섭리에 내맡기기를 바라십니다. 작은 일이라도 구일 기도 안에서 기도의 힘으로 식별하려는 신앙이 필요할 것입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